조말순 할머니의 하루는 항상 새벽 다섯 시에 시작됩니다. 칠십이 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몸은 여전히 건강했고 무엇보다 가족을 위해 무언가를 해준다는 것이 할머니에게는 큰 기쁨이었죠. 아들 부부와 함께 살기 시작한 지도 벌써 삼 년이 흘렀는데 처음엔 서먹했던 며느리와의 관계도 이제는 친딸처럼 편해졌습니다. 매일 아침이면 할머니는 조용히 부엌으로 향해 아들과 며느리의 아침을 준비했어요. 며느리가 좋아하는 된장찌개에 고등어구이, 그리고 정성스럽게 무친 나물 반찬들을 식탁 위에 가지런히 놓아두죠. 쌀뜨물로 깨끗하게 씻어낸 식기들과 정갈하게 접어놓은 행주까지 할머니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었습니다. 아들 내외가 출근하고 나면 할머니는 혼자서 조용히 아침을 먹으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오전에는 빨래를 하고 집안 정리를 마친 후 할머니는 동네로 나가곤 했습니다. 아는 이웃들을 만나면 할머니는 늘 며느리 자랑부터 시작이었어요. 우리 며느리는 참 곱고 야무져요. 성격도 좋고 말도 예쁘게 하고 정말 복받을 사람입니다. 이웃들이 며느리 흉을 보거나 시댁살이가 힘들다는 이야기를 할 때마다 할머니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자신의 며느리는 다르다고 단언했죠. 실제로 며느리는 할머니에게 늘 정중했고 가끔씩 맛있는 과일이나 건강식품을 사다 드리기도 했거든요. 시장에서 장을 보며 할머니는 늘 며느리가 좋아할 만한 것들을 골라왔습니다. 싱싱한 채소와 신선한 고기, 그리고 며느리가 즐겨 먹는 특별한 반찬거리까지 빠뜨리지 않았죠. 무거운 장바구니를 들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할머니의 얼굴에는 언제나 미소가 떠올라 있었습니다. 저녁이면 며느리가 퇴근하기 전에 미리 밥상을 차려두는 것이 할머니의 가장 중요한 일과였습니다. 며느리가 직장에서 돌아와 피곤해하는 모습을 보면서도 따뜻한 밥 한 끼라도 편하게 먹게 해주고 싶었거든요. 어머님, 늘 고마워요. 덕분에 편하게 지내고 있어요 라고 말하는 며느리의 모습을 보면 할머니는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이런 소소한 일상들이 할머니에게는 무엇보다 소중했죠.
가족이 함께 둘러앉아 밥을 먹는 시간, 그리고 며느리가 하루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며 웃는 모습들이 할머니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할머니의 몸이 좋지 않았습니다. 전날 밤부터 속이 메스꺼웠고 아침에 일어나니 온몸이 나른하고 기운이 없었어요. 평소 같으면 새벽부터 일어나 부엌 일을 시작했을 텐데 그날은 도저히 몸을 일으킬 수가 없었죠. 할머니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고민에 빠졌습니다. 며느리가 퇴근해서 밥이 없으면 실망하지 않을까, 아니면 화를 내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이 밀려왔거든요. 하지만 몸이 너무 힘들어서 결국 할머니는 그날 하루만큼은 밥을 차리지 못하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며느리가 돌아오기 전에 미안하다는 말이라도 전해야겠다고 생각하며 할머니는 간신히 몸을 일으켜 거실로 나갔어요. 시계를 보니 이미 며느리가 퇴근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평소 같으면 어머님 다녀왔습니다 하며 정중하게 인사를 하곤 했는데 그날은 분위기가 달랐어요. 며느리는 가방을 거칠게 소파 위에 던지더니 부엌으로 직행했습니다. 식탁 위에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지 않은 것을 확인한 며느리의 얼굴이 순간 일그러졌죠. 왜 밥 안 해놨어요? 며느리의 목소리가 차갑게 울려 퍼졌습니다. 할 거 없잖아요. 하루 종일 집에만 있으면서 이것도 못 해놓나요? 할머니는 몸이 아파서 그랬다고 설명하려 했지만 며느리는 들으려 하지 않았어요. 나는 하루 종일 회사에서 일하고 오는데 어머님은 집에서 뭘 하신 거예요? 밥 한 끼 해놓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요? 며느리의 말은 점점 더 거칠어졌습니다. 할머니가 평소에 얼마나 정성스럽게 집안일을 해왔는지, 그리고 오늘 하루만 몸이 아파서 그랬다는 것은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말이에요. 정말 이해가 안 가요. 다른 집 시어머니들은 며느리 퇴근할 때까지 밥도 다 해놓고 기다리던데 어머님은 왜 이래요? 할머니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삼 년 동안 한 번도 빠뜨리지 않고 해왔던 일이었는데 단 하루 아픈 날에도 이런 말을 들어야 하다니. 할머니는 더 이상 변명하지 않기로 했어요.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만 남기고 조용히 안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을 닫고 침대에 앉은 할머니의 가슴에는 서운함과 배신감이 동시에 밀려왔죠.
다음 날 아침 할머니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부엌에 섰습니다. 몸은 여전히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지만 어제와 같은 일이 다시 벌어지는 것만은 피하고 싶었거든요. 정성스럽게 밥상을 차리고 며느리와 아들이 출근하기를 기다렸는데 며느리의 태도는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내가 하겠다고 해도 안 치우시잖아요. 며느리가 식탁 앞에 앉으며 중얼거렸어요. 어제 그런 일 있었으니까 앞으로는 제가 알아서 할게요. 말은 그렇게 했지만 며느리의 말투와 표정에서는 여전히 불만이 묻어났습니다. 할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며느리가 밥을 먹는 모습을 바라봤죠. 아들은 여전히 아무것도 모르는 듯 평상시와 다름없이 행동했습니다. 어머니와 아내 사이의 미묘한 기류 변화를 전혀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았어요. 할머니는 아들에게 어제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 볼까도 생각했지만 결국 입을 다물었습니다. 가족 사이에 불화를 만들고 싶지 않았거든요. 며칠이 지나면서 할머니는 며느리의 변화를 더욱 뚜렷하게 느꼈습니다. 예전에는 할머니가 정성스럽게 준비한 반찬들을 맛있게 먹으며 고마움을 표현했던 며느리가 이제는 마지못해 먹는 듯한 모습을 보였어요. 가끔은 이 반찬 너무 짜네요. 혹은 이것도 어제 먹었잖아요 라는 말까지 서슴없이 내뱉었죠. 할머니는 며느리와의 대화를 시도해 봤습니다. 얘야, 뭔가 불편한 게 있으면 언제든 말해줘. 내가 고칠 수 있는 건 고치고 싶단다. 하지만 며느리는 별로 불편한 건 없어요 라고 대답하면서도 여전히 예전 같지 않은 태도를 보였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는 며느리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이 집은 내가 살던 곳이 아니라 내가 평생 살던 집이란다. 서로 배려하며 지내면 좋겠어. 할머니의 말에 며느리는 순간 표정이 굳어지더니 알고 있어요 라고 짧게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 며느리의 태도는 더욱 서먹해졌죠. 할머니는 점점 집안에서 위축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자유롭게 거실을 오가며 텔레비전도 보고 며느리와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었는데 이제는 며느리가 있을 때면 괜히 눈치가 보였어요. 할머니 자신의 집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며느리의 시선을 의식하며 조심조심 행동하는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 어느 날 할머니는 동네 슈퍼에서 장을 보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아파트 단지 입구에서 같은 동에 사는 김순자 아주머니를 만났어요. 김순자는 할머니와 비슷한 나이로 평소 이런저런 동네 소식을 주고받는 사이였죠. 조할머니, 요새 며느리하고는 어떠세요? 김순자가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별다른 문제 없이 지낸다고 대답했지만 김순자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어요. 뭔가 말씀드리기가 조심스럽긴 한데요. 김순자는 잠시 망설이더니 입을 열었습니다. 지난주에 마트에서 며느리분을 봤어요. 그런데 다른 아줌마들하고 이야기하는 걸 들었는데. 김순자는 말을 잠깐 멈췄다가 계속했습니다. 시어머니 뒷담화를 하더라고요. 집에서 할 일도 없으면서 자기만 챙긴다고 그런 말들을 하더라고요. 할머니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정말요? 하고 물었지만 김순자의 표정을 보니 거짓말은 아닌 것 같았어요. 며느리 되게 싸가지 없더라고요. 저도 듣고 있기가 민망했어요. 조할머니가 얼마나 며느리한테 잘해주는지 동네에서 다 아는데 말이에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 할머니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약봉지가 무겁게 느껴졌어요. 평소 혈압약과 관절염 약을 챙겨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런 스트레스까지 받으니 몸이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았죠. 아파트 엘리베이터 안에서 할머니는 약봉지를 내려다보며 한숨을 깊게 내쉬었습니다. 집에 도착해서도 할머니의 마음은 진정되지 않았어요. 며느리가 밖에서 자신을 그런 식으로 이야기한다는 것이 너무나 충격적이었거든요. 삼 년 동안 정성스럽게 돌봤던 며느리였는데 뒤에서는 그런 말을 하고 다녔다니. 할머니는 소파에 앉아 멍하니 벽을 바라봤습니다. 이젠 나도 생각 좀 해야겠네. 할머니는 혼잣말을 중얼거렸어요. 지금까지는 며느리를 위해, 가족의 평화를 위해 참고 넘어갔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자신의 존재 자체가 며느리에게 불편한 존재가 되어버린 상황에서 할머니도 자신만의 선택을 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았죠. 그날 저녁 며느리가 퇴근해서 집에 돌아왔을 때 할머니는 평소와 다름없이 밥상을 차려뒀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를 바라보는 할머니의 시선은 예전과는 달랐어요. 이제는 며느리의 말과 행동 하나하나를 다른 각도에서 보게 되었거든요. 며느리가 고맙습니다라고 말할 때도 그 말이 진심인지 의심스러워졌죠. 그날 밤 할머니는 좀처럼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김순자 아주머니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며느리가 밖에서 자신을 어떻게 말하고 다니는지 생각하니 가슴이 답답했죠. 할머니는 침대에서 일어나 조용히 방 안 서랍으로 향했습니다. 서랍 깊숙한 곳에서 할머니는 중요한 서류들이 담긴 봉투를 꺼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집 등기부등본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서류를 펼쳐보며 자신의 이름이 아직도 선명하게 적혀 있는 것을 확인했죠. 아들 내외와 함께 살기 시작하면서 집을 물려줄 생각도 했었는데 다행히 아직 명의 변경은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할머니는 등기부등본을 손에 들고 깊은 생각에 빠졌어요. 이 집은 할머니가 젊은 시절부터 남편과 함께 일궈온 공간이었습니다. 남편이 돌아가신 후에도 혼자서 지켜온 소중한 터전이었죠. 그런 집에서 이제 와서 눈치를 보며 살아야 한다는 것이 억울했어요. 다음 날 아침 할머니는 결심을 했습니다. 더 이상 이런 식으로 지낼 수는 없다고 판단한 거예요. 할머니는 조용히 핸드폰을 꺼내 인터넷 검색을 했습니다. 평소 스마트폰 사용이 서툴렀지만 이번만큼은 꼼꼼하게 알아봤어요. 부동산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서 전화번호를 확인했습니다. 여보세요. 변호사 사무실인가요? 할머니의 목소리는 약간 떨렸지만 단호했어요. 집명에 관련해서 상담을 받고 싶은데요. 직접 찾아뵐 수 있을까요? 상대방이 언제 오실 수 있는지 묻자 할머니는 오늘 당장이라도 가겠습니다라고 대답했죠. 변호사 사무실에서 할머니는 자신의 상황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집은 자신 명의인데 아들 내외와 함께 살고 있고 며느리와의 관계가 악화되어 있다는 것까지 솔직하게 털어놨어요. 변호사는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할머님, 이 집이 할머님 소유가 확실하다면 할머님께 모든 권리가 있습니다.
변호사의 말에 할머니는 마음이 조금 놓였어요. 다만 가족 간의 문제이니만큼 신중하게 접근하시는 게 좋겠어요. 어떤 결정을 내리시든 법적으로는 문제없지만 가족관계까지 고려해서 결정하세요. 할머니는 변호사와 충분한 상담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음속에는 이제 확실한 계획이 서기 시작했어요. 더 이상 참고 지낼 필요도 없고 눈치 보며 살 이유도 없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집에 도착해서 할머니는 등기부등본을 다시 한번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자신의 이름이 적힌 그 서류가 이제는 든든한 무기처럼 느껴졌죠. 며칠 후 저녁 할머니는 변호사 사무실에 다시 한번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번에는 좀 더 구체적인 요청이었어요. 변호사님, 저희 집에 직접 와주실 수 있을까요? 가족들에게 정확한 법적 상황을 설명해 주시면 좋겠어요. 변호사는 그런 일도 가능하다고 답했습니다. 그런데 혹시 동료 변호사님들도 함께 오실 수 있나요? 할머니의 요청에 변호사는 잠시 당황한 듯 했어요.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좀 더 공식적인 자리가 되었으면 해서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여러 전문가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변호사는 할머니의 요청을 이해한다고 했어요. 실제로 부동산 관련 분쟁에서는 여러 전문가가 함께 참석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거든요. 그럼 제 동료 두 분과 함께 가겠습니다. 언제가 좋으신가요? 할머니는 며느리가 퇴근하는 시간에 맞춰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날 오후 할머니는 평소와 다름없이 집안 정리를 하며 시간을 보냈어요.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오늘 저녁에 일어날 일들을 계속 생각하고 있었죠. 과연 며느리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그리고 아들은 어떻게 받아들일지 궁금했습니다. 저녁 여섯 시가 되자 아파트 현관에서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할머니가 문을 열어보니 정장을 말끔히 차려입은 세 명의 변호사가 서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조말순 할머님 맞으시죠? 가장 앞에 선 변호사가 정중하게 인사를 했습니다. 바로 그때 며느리가 퇴근해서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며느리는 거실에 낯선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 어머님? 이분들은 누구세요?
며느리의 목소리에는 당황함이 역력했습니다. 뭐? 뭐예요? 혹시 세무조사라도 나온 건가요? 며느리는 정장을 입은 세 사람을 번갈아 보며 불안해했어요. 할머니는 조용히 거실 소파를 가리키며 일단 앉아보자고 말했습니다. 며느리는 여전히 상황을 파악하지 못한 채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소파에 앉았죠. 변호사들도 할머니의 안내에 따라 자리에 앉았습니다. 거실 분위기는 갑자기 무거워졌어요. 며느리는 계속해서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라고 물었지만 할머니는 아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잠시 후 아들도 퇴근해서 집에 들어왔는데 역시 상황을 보고는 어리둥절해했죠. 아들아, 너도 앉아라. 할머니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단호했어요. 아들과 며느리가 나란히 소파에 앉자 할머니는 변호사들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될 때였죠. 거실의 정적을 깨고 할머니가 입을 열었습니다. 얘들아, 이분들은 변호사님들이야. 오늘 우리 집 상황에 대해 정확히 설명해 드리려고 모셨단다. 며느리와 아들의 얼굴에는 여전히 혼란스러운 표정이 가득했어요. 이 집. 할머니는 잠깐 말을 멈추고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아직 제 명의고 모든 권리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할머니의 말에 며느리의 얼굴이 순간 하얗게 변했어요. 아들 역시 무슨 말인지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는 듯 어머니를 바라봤죠. 가장 연륜이 있어 보이는 변호사가 서류 가방에서 등기부등본을 꺼내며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이 주택의 소유자는 조말순 할머님이 확실합니다. 현재까지 명의 변경이나 증여 등의 법적 절차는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따라서 이 집에 대한 모든 권리는 할머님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며느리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 그럼 저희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두 번째 변호사가 대답했어요. 본 건물은 소유주의 허락하에 임시로 거주하고 계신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소유주가 원한다면 언제든 거주 허락을 철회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아들이 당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머니, 갑자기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할머니는 아들을 바라보며 차분하게 답했어요. 얘야, 어머니가 언제까지나 참고만 살 수는 없잖니. 며느리와의 관계도 예전 같지 않고 이 집에서 눈치 보며 사는 것도 이제 지겹구나. 세 번째 변호사가 법적 절차에 대해 부연 설명을 했습니다.
만약 할머님께서 상속 의사를 철회하시거나 거주 허락을 취소하신다면 그것은 완전히 할머님의 권리입니다. 다만 가족 간의 문제이니만큼 충분한 대화를 통해 해결 방안을 모색해 보시길 권합니다. 며느리는 이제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는지 할머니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어머님, 제가 뭔가 잘못했다면 사과할게요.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지 않나요? 하지만 할머니의 표정은 이미 결심이 굳어진 것처럼 보였어요. 며느리야, 너는 밖에서 나를 어떻게 말하고 다니는지 알고 있니? 할머니의 질문에 며느리의 얼굴이 더욱 창백해졌습니다. 집에서 할 일도 없으면서 자기만 챙긴다고 그런 말들을 하고 다녔지? 며느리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첫 번째 변호사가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할머님께서는 이미 충분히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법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고 할머님의 결정을 존중해야 할 것 같아요. 아들이 급하게 말했습니다. 잠깐만요. 이런 식으로 갑자기 결정할 일은 아니지 않나요? 하지만 할머니는 이미 마음을 정한 상태였습니다. 아들아, 어머니가 이 결정을 내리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는지 너는 모를 거야. 며느리가 어떻게 행동했는지도 모르고 말이지. 할머니의 목소리에는 서운함과 단호함이 동시에 담겨 있었어요. 변호사들은 할머니의 의지가 확고함을 확인하고 필요한 절차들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할머님께서 원하신다면 내일부터라도 관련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가족분들께 충분한 시간을 드리는 것이 좋겠어요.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일주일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라고 답했습니다. 변호사들이 떠난 후 집안은 무거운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며느리는 소파에 앉은 채로 멍하니 허공을 바라보고 있었고 아들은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하는 표정이었어요. 할머니는 평온한 얼굴로 부엌에서 차를 끓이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아들과 며느리는 다른 곳에서 살 집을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며느리는 그동안 할머니에게 사과하려고 몇 번 시도했지만 할머니의 마음은 이미 돌아서 버린 상태였습니다. 이미 늦었단다. 처음부터 진심으로 대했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거야. 집을 비우는 날 며느리는 마지막으로 할머니에게 다가갔습니다.
어머님, 정말 죄송해요. 제가 너무 철없었어요. 하지만 할머니는 고개만 끄덕일 뿐 별다른 대답을 하지 않았어요. 아들도 어머니께 용서를 구했지만 할머니는 너희들이 행복하게 살기만 하면 된다고만 말했습니다. 아들 부부가 떠난 후 할머니는 혼자서 집안을 둘러봤어요. 갑자기 넓어진 집이 조금은 쓸쓸하게 느껴졌지만 동시에 마음이 홀가분해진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더 이상 눈치 보며 살 필요가 없어졌으니까요. 몇 주가 지난 후 할머니는 큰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집도 너무 크고 혼자 살기에는 관리하기 어려워서 작은 원룸으로 이사를 가기로 한 거예요. 집을 정리하면서 할머니는 오랫동안 간직해온 가족 사진들을 발견했습니다. 아들이 어렸을 때 찍은 사진, 며느리와 처음 만났을 때의 사진들도 있었어요. 새로운 원룸에 정착한 할머니는 작은 벽에 가족 사진 하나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거울을 보며 혼잣말을 했어요. 사랑했지만 이제는 나를 먼저 사랑해야지. 할머니의 얼굴에는 처음 보는 평온한 미소가 떠올라 있었습니다. 이제 할머니는 진짜 자신만의 시간을 갖게 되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누구 눈치도 보지 않고 하고 싶은 일들을 할 수 있게 되었죠. 동네 노인정에도 나가고 오랫동안 못 만났던 친구들과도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끔 아들에게서 안부 전화가 오면 잘 지내고 있다고 대답했어요. 할머니는 이제 깨달았습니다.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존재를 지키는 것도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말이에요. 칠십이 세의 나이에 새로운 삶을 시작한 할머니의 하루하루는 이전보다 훨씬 자유롭고 평화로워졌습니다. 때로는 쓸쓸함을 느끼기도 했지만 그보다는 자신만의 공간에서 느끼는 자유로움이 더 컸어요.